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가 베팅의 한 관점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죠. 오늘 알아볼 종가 베팅은 한미 정상회담처럼 특정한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경우 그 전날에 예측을 해서 종가 베팅을 하는 겁니다. 어제의 경우 좋은 사람들을 매수를 해서 오늘 시초가에 이제 팔았는데, 좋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최근에 대북주, 즉 남북 경협주의 대장으로 움직이는 종목이었는데, 왜 이 종목을 종가 베팅을 했나? 한미 정상회담이 오늘 새벽에 예정돼 있었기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무엇이 이슈가 될 것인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얘기한 거, 나왔던 거, 그동안 나왔던 거는 조선이고, 그 다음에는 또 원전에 대한 얘기도 꽤 많이 나왔고, 그리고 그 외에 뭐 반도체라든지 등등 기타 얘기도 있었지만은, 자, 이렇게 이제 대북주에 관한 얘기도 약간은 나왔었죠. 근데 상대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많이 안 했죠. 대개 조선과 원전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이번에 이제 한미정상회담이라는 게 특히 이런 회담의 경우에는 정상들 간에 뭐 어떻게 보면은 첫 만남이고, 그래서 뭐 본격적인 세부 내용으로 들어간다기보다도 크게 부담이 없는 그런 내용이 나올 가능성도 많고, 서로 이제 유불리가 별로 없는, 자, 예전에도 이제 대, 이 대북주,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강조를 해왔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 이 부분에 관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나빠질 이유가 없다. 나쁜 내용이 나올 이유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나만 찍어서 한다면 이제 이 종목을 그래서 종가 베팅을 이제 한 거죠. 그래서 보면은 어제 장이 끝나기 전에 이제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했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서 원래 그냥 한 번에 이제 끝날 때 매수를 하는 게 종가 베팅 일반적인 방법인데, 그냥 이렇게 이제 약간씩 분할 매수를 해서 그러니까 오늘 시초가에 이렇게, 시초가에는 한 번에 이제 매도를 했는데, 한 번에 매도를 한 거는 이게 이렇게 소위 말하는 셀 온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올라간다기보다도 내려갈 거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종가에, 아, 시초가에, 시초가에 한 번에 매도를 해서, 그래서 대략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일정이 있는 경우, 그 일정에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셀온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이때 이제 이렇게 갭상승을 해가지고 셀온이 나올 가능성이 있, 있는 경우, 그 갭상승을 예측을 해서 이렇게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한 종목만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종가 베팅을 했는데, 그런데 좀 더 이슈가 한 가지가 아닌 경우, 예를 들어서 이번 이슈가 하나밖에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 한 종목에 대해서 이제 확신을 가지고서 해야 되는데, 그때 확률을 따져야 되겠죠. 그때는 확률이 이제 뭐 낮으면은 이런 식으로 종가 베팅을 하면 안 되고, 확률이 높, 아주 높은 경우에만 종가 베팅을 해야 될 것이고, 자, 그렇지 않고 한 종목만이 아니라 한 섹터만이 아니라, 자, 이렇게 이제 한미 정상회담처럼 여러 개의 섹터가 같이 걸려 있는 경우, 여러 개의 섹터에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좀 더 안전하게 사실은 이렇게 이제 종가 베팅을 할 수가 있죠. 좀 더 안전하게 종가 베팅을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분산 베팅을 하는 거죠. 분산 베팅. 그래서 일반적으로도 종가 베팅을 안전하게 하려면 분산 베팅을 하는 게 좋은데, 그런데 우리나라 최근 시장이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종목이 하루에 뭐 여러 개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해서 보통 이제 하나를 찍어 가지고 많이 하는데, 근데 자, 이런 경우 이렇게 한 그 이슈가 세 가지 이상의 이슈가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각 이슈가 나올 수 있는 섹터의 대장주들을 그냥 쉽게 생각하면 대장주들을 종가 베팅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이번에 이제 한미정상회담에서 조선, 원전, 대북, 자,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세 가지 섹터를 이제 이슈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먼저 조선에서 지금 대장주로 있는 한화오션을 종가 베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자, 한화오션을 여기서 종가 베팅을 했으면은, 어제 종가 베팅을 했으면은 오늘 뭐 시초가에 팔아도 약간 갭이 떠, 갭이 떴겠고, 조금 더 이제 두고 봤으면 여기, 여기까지 가고, 잘, 뭐, 실력 있는 사람이면 여기까지 이제 먹을 수 있었겠죠. 그런데 대략 한 중간 정도라고 여기까지 보면 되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만큼은 이제 먹을 수 있었겠죠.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원전주, 원전주의 대장은 뭐 요즘 두산 에너빌리티죠. 자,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에 관한 얘기는 나오지가 않았죠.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자, 어제 이제 여기 종가 베팅을 했다고 하면은 오늘은 이렇게 사실 여기서 팔 수는 거의, 여기서 파는 건 거의 불가능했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제 중간 지점이나 아니면 여기서 팔았다고 보면은 여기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근데 종가 베팅은 뭘 사실 이 정도 떨어지면 그냥 여기서 팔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손절을 여기서 해야 되니까, 그럼 이만큼 이제 손절이 됐겠죠. 손절이 됐고, 그, 그 대신에 아까 이제 한화오션, 자, 조선주에서는 이만큼의 이제 수익이 발생을 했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수익과 손실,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얘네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이제 제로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런데 이 대북, 대북주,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아까 보여줬던 바와 같이 얘가 이제 육 퍼센트 정도, 그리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한 삼 퍼센트 정도, 삼, 사 퍼센트 이 정도씩이라고 되는데, 그럼 얘네들은 어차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제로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세 개의 영역에 대해서 이렇게 분산으로 종가 베팅을 했다고 하면은 자, 얘는 먹을 수가 있었던 거죠. 저는 그냥 이 하나만 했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찍어서 평소에도 하나씩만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된 거고, 근데 세 가지를 했더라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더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정이 있는 경우에 종가 베팅을 하는 그냥 손쉬운 방법이죠. 종가 베팅, 확률을 가지고서 종가 베팅을 하는 방법인 거죠. 뭐 이것저것 복잡하게 따지지 않고, 그 대신에 이제 그 이슈가 어떤 이슈가 있을 경우에 거기서 어떻게 반응이 나올 것인가에 대한 거, 이 부분을 잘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의 확률이 높아야 되는 거니까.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조선은 뭐 거의 이미 그전에도 확실했었고, 원전의 경우가 사실 애매했던 거죠. 이게 이제 그전에 안 좋은 뉴스가 나왔다가 다시 이제 약간 좋은 쪽으로 이제 이렇게 뭐 만나러 그 한수원에서 웨스팅하우스를 만나러 갔다. 근데 만나러 간다고 했는데 근데 못 만났다는 소식까지 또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여기서 좋은 얘기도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참, 이 부분은 그냥 뭐 이미 정해져 있었고, 근데 원전 이 부분은 사실은 좀 애매한 부분이었었던 거죠. 그리고 대북 이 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얘기는 확실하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이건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건데, 어쨌든 자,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이걸 어떻게 볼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내려가지고 종가 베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일정이 있을 경우에 종가 베팅을 이런, 이런 걸 참고를 해가지고 하면 되겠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대북주의 경우에도 지금 이제 뭐 다음에 이제 에이펙에서, 어, 에이펙에 이제 트럼프 초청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정은도 초청해가지고 뭐 만나자, 이런 얘기도 나왔었고, 또 시진핑도 이제 이때 초청한다, 이런 얘기, 초청을 해서 만난다, 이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자, 그러면 다음 일정 에이펙, 또 그 전에 뭐 나올 수도 있지만 이제 에이펙이라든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일정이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특정한 그 어떤 이슈와 관련해서 일정이 나오는 경우, 그와 연관되어 있는 섹터에서 이렇게 이제 미리 생각하면서 미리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이제 좀 길게 보고 이제 대처를 할 수도 있고, 그냥 짧게 볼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종가 베팅으로도 대, 대처를 할 수 있다. 이런 관점을 소개해 드립니다.